사도행전 11장 19절에서부터 26절 말씀을 제가 한 절, 여러분들이 한 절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11장 19절에서부터 26절, 제가 19절 합니다. 그때에 스데반의 일로 일어난 환난으로 말미암아 흩어진 자들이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까지 이르러 유대인에게만 말씀을 전하는데,
그중에 구브로와 구레네의 몇 사람이 안디옥에 이르러 헬라인에게도 말하여 주 예수를 전파하니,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심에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께 돌아오더라.
예루살렘 교회가 이 사람들의 소문을 듣고 바나바를 안디옥까지 보내니,
그가 이르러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기뻐하여 모든 사람에게 굳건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머물러 있으라 권하니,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 이에 큰 무리가 주께 더하여지더라.
바나바가 사울을 찾으러 다소에 가서
만남에 안디옥에 데리고 가서 둘이 교회에 1년간 모여 있어 큰 무리를 가르쳤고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아멘. 예, 저는 오늘 사도행전 11장 19절에서부터 26절 말씀을 가지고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을 부르는 단어가 있죠. 그게 바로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런데 세상이 우리를 바라보고 부르는 단어는 요즘에는 그리스도인이라는 표현보다는 이런 말들이 있는 것 같아요. 첫 번째는 교회 다니는 사람. 그리고 두 번째는 예전에는 많이 불렸지만 오늘날에는 잘 불리지 않는 표현인 예수쟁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리고 죄송합니다만 오늘날 세상 사람들이 저와 여러분을 부르는 단어 중에 제일 안 좋은 말이 있다면 개독교라는 말이 있을 겁니다. 너무 안타까운 말이지요. 하지만 우리가 그들로부터 들어야 하는 말은, 듣기를 희망해야 하는 말은 바로 그리스도인이라는 겁니다. 교회 다니는 사람도 아니고 예수쟁이도 아니고 세상에 속된 표현도 아니고 우리가 들어야 하는 말은 그리스도인이라는 말이죠. 오늘 본문의 마지막 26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만남에 안디옥에 데리고 와서 둘이 교회에 1년간 모여 있어 큰 무리를 가르쳤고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아멘.
비로소라는 단어가 적혀 있습니다. 이 단어의 사전적 의미는 그제야 처음으로 라는 말인데요. 어떤 일이나 현상이 다른 일과 현상이 나타나고 난 뒤에 처음으로 일어날 때 사용하는 말을 비로소라는 단어를 쓴다는 거죠. 다시 말해 오랜 시간이 지나 결과가 주어졌을 때 사용하는 말이 비로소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읽은 26절의 말에 안디옥에서 그리스도인이라 라고 불리게 되었다라는 건 어느 날 갑자기 불려지게 된 게 아니라 그들의 삶 속에서 수많은 눈물과 희생 그리고 하나님의 손길을 거쳐 비로소 이루어졌다라는 뜻입니다. 오늘 우리는 말씀 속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불려진 사건을 살펴보고 오늘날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불리기 위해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지 한번 고민해 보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말하는 첫 번째는 때로는 환난으로 인해 연약해지지만 복음은 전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리스도인이 되는 길은 쉬운 길이 아니었습니다. 많은 눈물, 희생, 그리고 하나님의 손길이 있고 난 뒤에 역사가 일어났죠. 신앙도 그렇습니다. 여러분의 신앙생활, 저와 저의 신앙생활도 이 비로소라는 단어가 꼭 필요하다는 거예요. 우리는 종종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주님 응답해 주십시오. 주님 내 삶 속에 일해 주십시오. 우리가 이렇게 기도하죠. 그런데 이 전제가 뭐냐 하면 당장 응답하라는 거예요. 내 앞에 문제가 이렇게 있으니 당장 응답하십시오 하고 기도해요. 하지만 하나님은 그 순간 당장 응답해 주는 것도 있지만 응답하시지 않는 경우가 더 많이 있다는 거예요. 왜? 그 기간 동안, 그 시간 속에 믿음이 자라기를 하나님이 기다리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시간표 안에서 비로소 응답이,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주어진다는 겁니다. 본문 19절을 한번 볼까요? 본문 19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읽어봅시다. 시작. 그때 스데반의 일로 일어난 환난으로 말미암아 흩어진 자들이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에까지 이르러 유대인에게만 말씀을 전하는데. 아멘. 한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교회 가운데 큰 사건이었어요. 무엇냐? 스데반이 순교했다는 겁니다. 초대교회 안에 이 일은 큰 충격으로 다가옵니다. 예수를 잘 믿는 사람이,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복음으로 인해 죽음을 당했다라는 건 큰 충격이었다는 거죠. 뿐만 아니라 스데반에게만 있는 일이 아니라 예수 믿는 모든 자에게 일어날 일이라는 것이 그들로 하여금 두려워하게 했고 교회가 소동하게 됩니다. 그 결과 예루살렘에 모여있던 교회의 성도들은 흩어지기 시작합니다. 자기의 생명을 걸고 도망치는 거죠. 얼마나 두려웠을까요? 나의 신앙으로 인해 내 생명을 잃을 수 있다 하면 두려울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런데 그 두려움을 안고 도망가는 와중에, 그 도망가는 여정 중에서도 그들이 한 일은 다른 것이 아니라 복음을 전했다라는 거예요. 20절을 볼까요? 자, 여러분 읽어봅시다. 시작.
그 중에 구브로와 구레네 여러 사람이 안디옥에 이르러 헬라인에게도 말하여 주 예수를 전파하니.
아멘. 그들이요, 헬라인에게 복음을 전하기 시작을 해요. 구브로와 구레네 사람이 복음을 전하는 겁니다. 자신에게 경험된 건 아픔이었습니다. 자신들이 체험한 건 두려움이었어요. 고난에 있다는 거죠. 어려움에 빠져 있습니다. 그런데 어려움에 보편적인 사람들이 빠지면 숨을 겁니다. <clears throat> 두려움을 피해 숨을 거예요. 드러나는 일을 행하지 않을 겁니다. 그런데 오늘 이 사람들이 한 일은 고난 속에서도 복음 전파를 멈추지 않았다는 거죠. 디모데후서 4장 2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아멘. 자기의 상황은 여유롭지 않았습니다. 아니, 오히려 위험하죠. 생명을 지키기 쉽지 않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바라볼 때 이때 복음을 전하는 건 어리석은 일이에요. 때가 아닌 듯해 보이지만, 사람의 눈으로는 이해될 수 없는 일이지만 그들은 복음을 전했다는 겁니다. 처음은 유대인에게, 또 후에는 헬라인에게 사람을 가리지 않고 상황과 관계없이 복음을 전했다는 거예요. 빌립보서 1장 12절은 이렇게 이야기하죠. 여러분 읽어볼까요? 시작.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의 진전이 된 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아멘. 사도 바울은 감옥에 갇혀서 지금 이 편지를 쓰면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이 일이 복음의 진전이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감옥에 갇힌 일이 복음의 진전이 되었다. 이해되지 않는 말입니다. 이 진전이 되었다는 말을 쉬운 성경 번역에는 이렇게 바꾸고 있더라고요. 자, 한번 볼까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형제 여러분, 내가 당한 고난이 오히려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데 도움이 되었다는 것을 알려드립니다.
고난이 뭐가 됐다고요? 도움이 됐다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고난이라는 건 사람으로 하여금 움츠려들게 합니다. 두렵게 합니다. 괴로워하게 만들죠. 하지만 성령 충만한 사람, 그리스도인들에겐 고난은 움츠러들게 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그 고난을 통해 복음 전파의 기회로 삼는다는 겁니다. 고난이 복음을 전파하는 도구가 된다는 거죠. 초대교회의 순교자 폴리캅이라는 분이 계십니다. 그분이 활동한 시기는 예수님의 사도, 제자들이 다 죽고 난 뒤에 활동을 합니다. 그때에는 많은 이단들이 활동을 하는데요. 이 폴리캅은 그들의 이단의 주장을 반박하시며 참 진리를 전파하기 위해 애쓰셨습니다. 그러다가 그는 로마 황제 마르쿠스 아울렐리우스에게 체포당합니다. 기독교 박해를 하면서 그를 체포한 거죠. 로마 황제는 그에게 이렇게 제안합니다. 야, 네가 이교도들이 믿는 그 신에게 절하면, 그 신에게 제사를 하면 살려주겠다 라고 말을 해요. 그때 폴리캅은 그 황제에게 이렇게 대답했다고 해요. 폴리캅 순교록이라는 책이 있는데요. 그 책엔 이렇게 기록합니다. 나는 86년간 하나님을 섬겼다. 하나님은 나에게 그 어떠한 것도 틀린 것을 주신 일이 없다. 그런데 어떻게 내가 하나님이자 나의 구원자를 모독할 수 있단 말인가? 당신은 일순간 나를 태울 불로 나를 위협하고 있다. 나는 곧 타 없어지겠지만 당신은 악인들을 위해 영원히 타는 지옥불에 대해 전혀 모르고 있다 라고 말하고 그는 죽음을 각오하고 찬송하며 화형을 당했다고 합니다. 복음 앞에 화형을 당한 거죠. 폴리캅에겐 고난이 있었어요. 그 고난을 피할 방법이 있었습니다. 예수를 버리면 돼요. 그런데 그는 그 순간에 멈추지 않습니다. 죽음을 당할 그 순간에도 그 앞에서 당당하게 복음을 선포했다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음 전파는 저와 여러분의 사명입니다. 주님 오실 날까지 그 신실하신 하나님을 전해야 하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가 살고 있는 오늘날의 시대는 상황이 좋지 않아요. 복음을 전하러 길에 나가도 사람들이 관심이 없습니다. 아니, 싫어하고 손가락질하는 사람이 훨씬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 순간이 복음을 전해야 되는 순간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인생의 시간 속에, 아니 세상의 역사 속에 단 한 번도 세상은 복음을 반긴 적이 없기 때문이에요. 지난 2000여 년의 시간 속에 복음을 전할 때에 세상 사람들이 복음을 받으려고 기뻐했던 적이 한 번도 없다라는 거죠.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초대교회의 시간, 초대교회라고 승승장구합니까? 아니요. 고난이 있었잖아요. 조선시대는 어떨까요? 조선 땅에 복음이 들어올 때 복음이 싫어서 선교사들을 죽이고 교회를 박해했습니다. 광복 이후 6.25 이후는 또 어떨까요? 여유가 있었을까요? 사람들은 여유가 없었어요. 교회 오라는 말에 반응할 여유가 없었습니다. 넉넉지 않거든요. 삶은 살아야 하거든요. 누구도 들을 여유도, 누구도 복음을 전할 여유도 없었지만 복음 전파는 진행됐습니다. 결국 오늘날 우리 한국교회가 이렇게 세워지게 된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고난이 올 때, 상황이 되지 않을 때 복음을 전하기를 소망합니다. 그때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어떤 어려움 속에 있더라도 내가 이 상황 속에서 복음을 전할 수 있을까 스스로에게 물어봐야 합니다. 복음 전파는 한 가지로만 되는 게 아니에요. 복음 전파는 여러 가지로 돼요. 때로는 말로, 때로는 삶으로 복음을 전하는 겁니다. 고난은 복음의 장애물이 아니라 복음의 통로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이 사실을 붙들고 한 주간 복음을 전파하시는 우리 진성교회 교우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두 번째는 복음 사역 가운데는 이름이 남지 않은 자가 있다. 그러나 주님은 함께 하신다라는 거예요. 20절을 한번 볼까요? 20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 중에 구브로와 구레네 몇 사람이 안디옥에 이르러. 아멘. 오늘 이 본문에 구브로와 구레네 몇 사람은 복음을 전해요. 근데 특이한 점이 있어요. 뭐냐? 이 사람들의 이름의 기록이 없다는 겁니다. 우리가 성경을 보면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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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확하게 이야기하죠. 사도 누가 했다. 예수님이 말씀하셨다. 어떤 사람이 이런 인생을 살았다. 명확하게 기록되어 있는데 오늘 이 20절엔 구브로와 구레네 몇 사람이라고만 말하고 있어요. 누군지 몰라요. 이 사람들이 어떤 길을 걸었는지 아무도 모릅니다. 이들이 정통신학을 공부했는지, 교회로부터 인증받았는지, 교회의 직분이 무엇인지 아무도 모릅니다. 어떤 이력이 있는지 아무도 몰라요. 그러나 바로 이 몇 사람을 통해 안디옥 교회가 세워졌다는 겁니다. 21절은 이렇게 이야기해요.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심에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께 돌아오더라. 아멘. 그들의 이름은 남지 않았어요. 사람들은 모릅니다. 이 시대를 살고 있는 저와 여러분은 이 사람이 누군지 몰라요. 하지만 성경이 말하는 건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셨다는 겁니다. 오늘 이 주님의 손이, 그들과 함께 계셨던 주님의 손길이 저와 여러분, 우리 진성교회 위에 있기를 소망합니다.
복음의 역사는 유명한 사람, 힘 있는 사람, 능력 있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길로 이루어져 갔습니다. 유명인이 놀라운 열매를 만들어낸 게 아니라 작은 사람 한 사람을 통해 하나님의 위대한 일이 이루어졌다는 겁니다. 성경 마가복음 9장 35절은 이렇게 이야기하죠. 예수께서 앉으사 12 제자를 불러 이르시되 누구든지 첫째가 되고자 하면 뭇사람의 끝이 되며 뭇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아멘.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감당하기를 원하십니까? 우리 교회가 그런 일들을 감당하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드러내는 자리가 아니라 섬기는 자리로 내려가기를 소망합니다. 내 이름이 나타나고 내 교회가 나타나고 내 자리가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은밀하게 빛도 없이 세상도 알지 못하는 그 작은 곳에서 세상을 섬기는 자가 되기를 소망해요. 마태복음 6장 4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네 구제함을 은밀하게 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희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아멘. 하나님은 은밀하게 보고 계십니다. 누가 낮은 자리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지, 누가 하나님을 섬기는지 지켜보고 계신다는 거죠. 히브리서 6장 10절은 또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불의하지 아니하사 너희 행위와 그의 이름을 위하여 나타낸 사랑으로 이미 성도를 섬긴 것과 이제도 섬기고 있는 것을 잊어버리지 아니하시느니라. 아멘. 성도 여러분, 사람은 칭찬받는 걸 좋아해요. 인정받는 걸 좋아합니다. 드러내는 걸 좋아한다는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은 은밀한 곳에서 섬기고 있는 사람, 드러내지 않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는 사람을 지켜보고 계시고 하나님은 잊지 않는다고 말하고 계시는 겁니다. 누가 알아주지? 내가 이렇게 교회를 섬기는데, 내가 하나님을 섬기는데, 나 아무도 없을 때 내가 나와서 이렇게 하는데 누가 날 알아주지? 우리 교회는 사랑이 없어. 아니요. 하나님이 지켜보고 계세요. 하나님이 알고 계신다는 거죠. 성도 여러분, 오늘 그 주님의 시선을 느낄 수 있는 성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이 보고 계십니다. 은밀한 곳에서 복음을 위하여 묵묵히 길을 걸어가는 우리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1800년대 초 조선 땅에 복음이 전해지기 전 이름도 남지 않은 외국 선교사들이 있었습니다. 누군지 몰라요. 그런데 그들은 중국과 일본에서 조선어로 된 성경을 번역합니다. 우리는 선교사 하면 유명한 사람을 알아요. 언더우드 선교사, 아펜젤러 선교사, 이런 사람들의 이름은 들어봤습니다. 하지만 이들은 조선 땅도 밟아보지 못한 사람이었어요. 중국과 일본에서 조선 땅을 위하여 성경을 번역했던 선교사들이 있었다는 거죠. 그들의 이름은 사라졌지만 복음은 없어지지 않고 그 복음이 이 땅 가운데 흘러들어왔다는 거예요. 그들의 그 조선어 성경으로 인해 유명한 선교사들이 나타나기 시작했다는 거죠. 성도 여러분, 오늘 교회 안에도 이와 같은 자들이 있어요. 예배 전에 미리 와서 교회를 정돈하고 날마다 날마다 아무도 없는 그 시간에 예배당의 문을 열고 기도하고 또 아무도 모르게 어디 흐트러진 건 없는지 살피는 손길들도 있다는 겁니다. 사람은 몰라도, 사람은 누가 그 일을 행했는지 몰라도 하나님은 알고 계세요. 하나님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찾으시는 사람, 은밀한 가운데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 오늘 그 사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세 번째, 오늘 말씀이 말하고 있는 건 교회의 파송으로 바나바와 사울은 사역했고 긴 시간이 흘러 그리스도인이라 불리게 되었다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예루살렘 교회는 소식을 하나 듣습니다. 뭐냐 하면 복음이 전파되고 있다라는 소식이에요. 예루살렘 교회가 뭔가 한 게 아닙니다. 그들은요, 지금 이 위기 속에 어떻게 하면 될까 하고 앉아 있는데 멀리서부터 소식이 전해지는 거예요. 안디옥의 교회가 생기고 있다. 그곳에 복음 전파가 일어나고 있다. 이 소식을 듣고 교회가 한 일은 뭐냐면 그곳으로 전문가를 파송해요. 그게 누굽니까? 바나바라는 거죠. 23절 볼까요? 23절 말씀입니다. 시작. 그가 이르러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기뻐하여 모든 사람에게 굳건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머물러 있으라 권하니. 아멘. 바나바는 전문가였습니다. 안디옥에 가서 보니까 이곳에 뭐가 있냐면 은혜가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지금 이곳에 머물고 있다는 걸 압니다. 다른 사람의 삶 속에 그의 안에 믿음이 있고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고 있다는 걸 바나바가 느끼는 거예요. 그래서요, 그곳에 있는 교회라고 모이는 사람들에게 오늘 굳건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머물러 있으라 라고 권면하는 거죠. 시샘하지 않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바나바가 한 게 아니잖아요. 예루살렘 교회가 한 게 아니잖아요. 시샘할 수 있겠죠. 야, 너네가 배운 거 잘못된 거야. 내가 전문가니까 전문가의 가르침을 따라 배워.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 안에 성령이 일한 것을 보고 인정했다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 안에 이런 자들이 많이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사역자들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사역자는 신학을 한 목회자를 말하는 게 아니에요. 바로 교회 일꾼으로 부름받은 모든 자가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는 자입니다. 교회 안에는 시샘이 없어져야 돼요. 누가 교회 일을 많이 한다, 누가 좋은 열매를 거뒀다, 누가 잘 됐다, 누가 좋은 자리를 차지했다, 이런 소리가 없어져야 돼요. 누구든 교회 안에서 역할을 감당하면, 교회가 일하기 시작하면 함께 즐거워하고 축복해야 된다는 거죠. 바나바는 그러했습니다. 안디옥에 교회가 세워진다는 사실에 그저 감사하고 기뻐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 그치지 않고 이 교회를 더욱더 바로 세우기 위해 사울을 찾아 다소로 가서 함께 사역을 시작합니다. 26절을 볼까요? 26절에 이렇게 기록하죠. 같이 읽습니다. 시작. 만남에 안디옥에 데리고 와서 둘이 교회에 1년간 모여 있어 큰 무리를 가르쳤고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아멘. 안디옥 교회는 이렇게 태어났습니다. 복음을 전한 사람도 있었고 그곳에 모여서 힘을 쏟은 사람도 있었고 또 그들을 바르게 가르치기 위해 섬겨주던 사람들도 있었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의 교회도 이렇게 성장해야 합니다. 우리 교회도 이렇게 세워져 가야 돼요. 고난 중이지만 어렵지만 흩어진 자들의 눈물, 이름 없는 전도자들의 헌신, 그리고 교회의 파송과 가르침이 이어져 교회가 세워지고 그 지역 안에서 비로소 공동체로 그리스도인이라 라고 불리는 그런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시대 속에, 이 마지막 때 속에 이런 교회를 세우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한 영혼이 주님 앞에 돌아오는 일에 동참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고린도전서 3장 6절을 보면 이렇게 말해요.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셨나니. 아멘. 복음 전파는 씨앗을 뿌리는 겁니다. 우리는 씨앗을 뿌리면 돼요. 그리고 그 씨앗에 물만 부으면 돼요. 이들이 어떤 열매가 될진 하나님이 자라게 하시기 때문입니다. 복음 전파의 씨앗을 뿌리시기를 소망합니다. 조지 뮬러라는 분이 계세요. 이분은 평생 5명의 친구를 위해 기도했답니다. 몇 명이요? 5명. 그 중에 3명이 이 조지 뮬러의 생전에 예수를 믿었습니다. 3명의 응답이 있었죠. 열매가 맺혀진 거예요. 그런데 그 중에 한 명은 장례식 직후 예수께로 돌아와요. 생전에 3명이 믿었고 장례식이 진행되고 난 뒤에 한 사람이 주님 앞에 돌아옵니다. 자, 그러면 그의 기도는 성공입니까? 실패입니까? 혹자는 말할지 몰라요. 야, 기도는 다 응답된다며. 한 사람이 주님 앞에 안 돌아왔네. 그런데 조지 밀러가 세상을 떠난 지 3년 후에 이 한 사람마저 예수를 영접하고 주님 앞에 돌아왔다는 겁니다. 오랜 시간이 걸려도 하나님은 응답하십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간구했던 것, 한 영혼을 위해 간구했던 것, 하나님 외면치 않으시고 반드시 응답하신다는 거죠. 하지만 우리는 너무 급해요.
우리의 인생이 너무 급합니다. 종종 열매를 빨리 보고 싶어 하죠. 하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시간에, 하나님이 계획하신 그 시간에 일하신다고 성경이 말해요. 갈라디아서 4장 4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에 나게 하신 것은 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실 때 세상이 타락하고 이들을 구원해야 되지만 하나님이 예수님을 보내신 건 하나님의 시간에, 하나님의 기준에 때가 찼을 때에 이 땅에 보내셨다는 거예요. 구약 성경에 보면 예수님이 오실 것에 대해 예언이 많이 있잖아요. 그들이 간구 안 했겠습니까? 고난 중에 있을 때 기도 안 했겠어요? 주님 보내주십시오. 주님 이 땅 가운데 구원자를 보내주십시오. 우리가 이 고난에서 벗어나게 원합니다. 그들이 끊임없이 부르짖었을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때가 찼을 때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다는 거죠. 성도 여러분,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시간표 안에서 우리가 인내할 때, 우리가 하나님의 때를 기다릴 때 이 땅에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여러분이 그리스도인이라 부름받고 싶습니까? 오늘 우리의 진성교회가 이 지역 가운데 인정받고 싶으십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의 때가 차기를 기다려야 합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을 하며 우리의 때를 기다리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본문의 이야기는 복음의 역사를 세 단어로 요약합니다. 첫째는 환난 중에도, 두 번째는 이름 없이, 세 번째는 그러나 인내로라는 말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 과정을 통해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는 공동체가 세워졌습니다. 우리 교회도 그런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도 그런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환난이 와도 복음을 전하는 사람, 이름이 없어도 주의 손이 함께하는 사람, 시간이 걸려도 인내하며 승리하는 사람. 그럴 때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 비로소 너희가 그리스도인이다, 이렇게 세상 앞에 증거하게 하실 것입니다. 로마서 8장 18절에 이렇게 기록하죠. 믿음을 갖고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아멘. 성도 여러분, 낙심하지 마십시오. 삶 가운데 고난의 시간이십니까? 우리의 교회를 바라볼 때 속상하고 답답하십니까? 아니요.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실 것입니다. 그것을 확신하는 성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스스로를 돌아봅시다. 과연 우리는 어떤 모습입니까? 나는 고난이 오면 복음 전하는 걸 멈추진 않는가?
나는 이름이 알려지지 않아도 주의 손이 함께 하심을 믿고 걸어가고 있는가? 나는 열매가 더디 맺혀도 인내로 기다릴 수 있는가? 오늘 이 질문 앞에 주님이 원하시는 답을 올려드리는 저와 여러분, 우리 진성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비로소의 역사가 우리 삶 가운데 나타나기를 소망합니다. 이 어려운 시대에, 어려운 시간에 우리 모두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교회가 복음 전파의 사명을 갖고 선교를 떠납니다. 주님, 우리 교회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때를 얻던지 못 얻던지 복음을 전하라는 말씀대로 어려운 상황이고 급작스러운 환경이지만 복음을 전하러 길을 떠나오니 성령님께서 선교팀과도 함께하여 주시고 주님, 이 땅 가운데 복음을 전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과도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가 온 성도들이 기도하며 함께 씨앗을 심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안디옥 가운데 교회가 세워진다는 소식이 전해 들렸듯 선교지 가운데 많은 영혼이 주님께 돌아왔다라는 소식이 들리도록 우리 교회에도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진성교회 가운데도 놀라운 성령의 역사를 더하여 주시사 복음 전파의 열매가 맺혀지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교회, 주님이 기뻐하시는 성도, 주님이 기뻐하시는 모든 가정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함께 하실 줄 믿사오며 은혜가 많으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